네, 오셨어요? 아이고. 자, 이 차는 제가 봤을 때는 저랑 되게 잘 어울리는 그런 차를 오늘 제가 한번 준비했는데, 수입차라고 하면 생각나는 브랜드가, 생각나는 나라가 독일이 있고 영국이 있잖아요. 사실 이렇게 좀 얘기하면 그렇지만 제가 좀 영국이랑 <laughs> 잘 어울리지 않습니까? 아, 욕먹으려나? 자, 아무튼 오늘은요, 영국을 대표하는 차, 자, 재규어 차량 한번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차량 함께 보시도록 할게요. 자, 반갑습니다. 저희 썸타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영국 감성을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차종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이 차종을 제가 왜 준비를 했냐면, 연식 대비 키로수까지 고려해 봤을 때 확실히 저렴하다. 예, 저렴하다라고 좀 판단이 되었고, 그래서 독일에 있는 차들 있잖아요. 뭐 5E 시리즈, 뭐 E클래스 이런 차들 대비해서 제가 봤을 때는 한 동급 대비 700, 800 정도 저렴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준비를 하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 중고차는요, 금액이 또 많이 저렴해지면 이게 다시 인기가 좀 더 좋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가 준비를 하게 됐고, 그리고 컬러 조합도 굉장히 좋은 모델로 준비했어요. 외관 색상 화이트, 또 실내에는 베이지, 그쵸? 영국 느낌을 좀 잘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차량의 프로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초 등록은 2015년, 자, 11월 26일, 11월 26일 최초 등록한 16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13만 9천 킬로를 유지하고 있는 모델입니다. 자, 오일류에서는요, 성상을 양호 받았고요. 사고 유무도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재규어 XE 2.0 20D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저희가 준비한 금액은요, 1,400. 자, 1,400만 원에 이 차량 준비했습니다. 자, 외관 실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이 재규어의 XE 모델 준비를 했고, 일단 영상 보시기 전에 금액이 참 좋습니다. 15년식임에도 불구하고 1,400만 원대 진입 가능한 모델이에요. 자, 그리고 20D 디젤 연료 사용하기 때문에 연비 또한 굉장히 우수할 겁니다. 두 자릿수 연비 나오는 모델이고요. 아무래도 이제 이 재규어란 브랜드를 보게 되시면 좀 감성이 있고 이제 뭐 AS 관련된 이야기들이 좀 있긴 하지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운행하셨던 분들은요, 생각보다 만족도가 좋아요. 그래서 그런 점 참 고려하면 좋을 것 같고, 뭐 동급 대비 비교하는 매물보다도 확실히 또 저렴하니까 중고차로 구입하시기에는 괜찮은 모델이다, 이렇게 판단이 되어서 준비하게 됐습니다. 자, 전면부 모습 보게 되면 그래도 이제 준신형 모델입니다. 준신형 모델이기 때문에 그 전면부의 모습 딱 보게 되면 이 재규어의 브랜드를 딱 이게 표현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그래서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순정 LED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뭐 전방 센서, 워셔 이런 부분들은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외관 색상은 화이트 색상이고요. 한때는요, 이 재규어 요 모델 전 모델은 사실 독일차 대비해서 시세 감가가 별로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인기가 굉장히 좋았었거든요. 그런데 이 모델이 좀 바뀌면서 사실 저 개인적으로는 전면부 모습은 굉장히 좋은데 후면부 모습이 살짝 좀 다소 아쉬웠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있고, 제가 봤을 때도 재규어란 브랜드가 외관에서 나오는 이런 이미지가 굉장히 좋잖아요. 전 모델 같은 경우에는 큰 차이가 없었지만 이제 모델이 좀 바뀌면서 생각보다 좀 판매율이 좀 저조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감가가 탁탁탁 많이 감가가 된 모습이고, 벤츠 BM 같은 경우에는 뭐 현대기아라고 좀 표현을 할 수가 있고, 국산차를 보게 되면 뭐 재규어나 뭐 랜드로버 뭐 이런 차들은 국산차를 보게 되면 뭐 쌍용이나 뭐 삼성 이런 브랜드라고 또 보실 수도 있잖아요. 왜냐면 판매량 자체가 좀 차이가 있으니까. 확실히 싸다? 예, 저렴하다. 그리고 차종이 갖고 있는 또 이제 감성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또 고려를 해 보시면 이렇게 너무 대중화 못된 모델 싫어, 이렇게 또 생각하시는 분들 꽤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참 보시면 괜찮은 모델일 것 같아요. 자, 후면부 모습 보겠습니다. 이제 모델이 좀 바뀌면서 기존 전 모델하고 이제 리어 쪽이 좀 이렇게 많이 바뀌었는데 바뀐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딱 중간에 이 재규어 딱 들어가죠. 이 차량에 딱 느낌을 딱 살려주는 것 같아요. 왼쪽에 XE, 오른쪽에 20D, 이렇게 들어가고, 트렁크 한번 볼까요? 자, 트렁크 보게 되면요, 트렁크 공간은 제가 봤을 때는 이 동급 나온 수입차들하고 좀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막 공간이 굉장히 넓거나 그러진 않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다소 적당하다. 예, 적당한 이렇게 모습 보실 수가 있고. 자, 진짜 외관 상태는요 너무 깔끔하네요. 예, 지금 현재 외관 상태 너무 깔끔하고, 또 실내도 제가 이렇게 그냥 일반 블랙 컬러 또 준비하면 아쉽잖아요. 실내도 베이지 컬러로 준비했으니까요. 자, 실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차량에 실내 들어왔어요. 실내 들어왔는데 역시나 재규어만의 좀 감성을 이제 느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일단 이 사운드가 메르디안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가요. 예, 그래서 실내의 사운드를 아주 고급스럽게 좀 들으실 수가 있고요. 이쪽 보게 되면 메모리 시트 들어가네요. 1단, 2단, 3단 들어가고 이제 전동접이 폴딩 이렇게. 재규어 같은 경우에는요, 양쪽 버튼 두 개를 눌러야지 이게 사이드 미러가 접힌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시트는 전동 시트 들어갑니다. 예, 전동 시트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단에는요, 썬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자, 그리고 한 번 더 이렇게 좀 시트를 좀 보여주시면 이렇게 베이지로 아주 깔끔하게 아주 깔끔한 이 가죽 시트 상태 보실 수가 있고, 자, 상단부 보게 되면 블랙박스도 들어가고요. 자, 그리고 아래쪽 보게 되면 메인 디스플레이 나오죠. 메인 디스플레이 나오고 후방 카메라도 포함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터치식이에요. 그래서 홈 버튼 누르면은요, 터치식으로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 시트는 열선 시트 포함이 되어 있고, 이쪽에 전방 센서, 카메라 버튼 들어갈 거고요. 네, 그 아래쪽에는 CD 플레이어 들어가고 에어컨 공조기 버튼들 여기 포함하고 있습니다. 자, 엔진 스타트 버튼은 버튼식으로 들어가고요. 와, 여기 이 다이얼식 기어잖아요. 근데 여기 위에 보면은 재규어 이렇게 딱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요게 요 차량이 좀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이얼로 이렇게 조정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그 아래쪽 보게 되면 뭐 VDC 기능 들어가고요. 아무래도 이제 랜드로버랑 재규어랑 좀 같은 이제 계열사잖아요. 그래서 주행하는 타입, 주행 모드는 뭐 스노우 타입, 에코 타입 이렇게 모드 설정해서 주행감 즐기실 수 있고, ISG 기능도 들어간 모델입니다. 자, 그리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포함이 되어 있고, 자, 연식 대비 키로수, 뭐 키로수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조금 오버된 부분이 있긴 하지만요. 그래도 일단 연식이 너무 좋잖아요. 예, 그리고 금액도 너무 착하죠. 1,400만 원대 이제 입문할 수 있는 재규어 모델. 사실 이렇게 뭐 출고된 지 5년, 6년 이렇게 됐긴 하지만 금액이 정말 감가가 많이 된 그런 모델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 잘 고려해서 이렇게 중고차도 감가가 많이 된 모델 잘 찾으시면은 좋은 중고차 이렇게 잘 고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요, 이제 영국 감성을 풀풀 느낄 수 있는 자, 그런 모델이죠. 재규어의 XE 모델 준비했고요. 저희가 준비한 금액은 자, 1,400만 원이면 충분합니다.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요, 저희 상단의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썸타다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